이 상황이 슬퍼요. 2011년의 일. 아침에 일찍 집을 떠나 수락산 자락에 자리 잡은 요양원을 찾았다. 시작은 아버님이 계시다는 방을 찾았을 때 방문은 열려 있었고 마침 침대에 앉아 멍하니 창문 밖을 바라보고 계시는 작은 아버님의 모습이 보인다. 그 모습을 뵈니 왠지 마음이 찡 해온다. 작은 아버님 부르며 가까이 가니 우리 모습을 보신 작은 아버님이 어찌나 반가워하시던지. 준비해간 떡을 잡수시라고 앞에 놓고 바나나와 마실 것을 드리니 먼 길 오느라 애썼는데 어서 너희 먹고라 하시는데 왈칵 눈물이 솟구친다. 이것이 인생인가 싶어. 내가 막 결혼했을 때 시작은 아버님은 40대로 당시 16살의 장남을 필두로 해서 이남 이녀를 둔 다복한 가정의 아버지이셨다. 집안도 늘 정갈하고 작은 어머님과 구순하게 살으셨는데 내가 살던 시댁과 이웃에 계셔 자주 뵙다 보니 작은 댁 식구들과 정이 들었다. 그래서인지 지금 집을 떠나 혼자 이곳에 계신 작은 아버님이 왠지 처량해 보이고 슬퍼 보이는 것이 못내 내 가슴을 아프게 한다. 아니나 다를까 우리에게 이러신다. 나 집에 가고 싶다. 80세가 막 넘으신 분이 떼쓰는 아가처럼 말씀하신다. 그때 동네 친구분들이 작은 아버님을 뵈러 오셔서 더 이상 다른 말은 못하고 또 오겠다며 인사를 드리니 작은 아버님이 눈물을 글썽이신다. 밖으로 나와 문득 하늘을 올려다보니 내 마음이 슬퍼서일까. 오래 청명한 하늘이 오늘따라 무심한 듯 슬퍼 보인다.
다음 목적지를 향해 달리는 차 속에서 우리 부부는 서로 말이 없다. 죽음을 앞둔 노인네의 삶과 자식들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다. 며칠 전 우리 부부는 작은 아버님이 수락산 기슭에 어느 요양원에 계시다는 연락을 받게 된다. 마침 네 번째 뇌수술을 받은 S집사도 수락산 자락에 있는 아파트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에 작은 아버님을 뵌 뒤 S집사 내일을 만나기로 약속을 한 터였다. 약속 장소에 도착하니 푸석푸석한 얼굴을 한 S집사와 그의 예쁜 아내가 서 있다. 오래전 교회에서 보았던 그 늠름하던 모습보다는 수척하나 생각이 많아진 듯 숙성해진 모습을 보이고 있다. 애기는 외할머니 댁에 있어요. 딸아이를 묻자 근처에 사시는 친정 엄마 댁에 있다고 한다. 도착한 아파트에는 우리 부부를 위해 미리 정성껏 다가상까지 봐놓고는 우리가 앉자마자 준비한 게 변변찮다며 잡수시라면서 내놓는다. 예배를 드린 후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너무나 이해되고 이해되는 말을 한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잘 모르겠다는 말이다. 왜 아니겠는가? 이렇듯 예쁘고 예쁜 아내와 딸을 두고 젊디 젊은 나이에 떠날 수 있다는 생각이 왜 안 들었겠는가? 나는 고민에 빠진다. 이럴 때 내게 은과 금은 없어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S집사에게 있는 종양은 다 없어질지어다. 이제부터는 건강할지어다. 완쾌되었음을 선포하노라.
해서 완치되는 역사가 일어나야 이 가정에서 가장 바라는 복음이 될 터인데 해줄 수 있는 말이 교과서적인 정답만 말하려니 아니다 싶어 기도하자며 하나님께 통사정하는 것으로 예배를 마치게 된다. 현관을 나서며 예쁜 아내에게 슬쩍 준비해 간 것을 손에 쥐어주며 인사를 대신한다. 너무 조금이에요. 내가 집에 가면 토종닭이 나온 계란하고 편지를 써서 보낼 테니 한번 읽어봐요. 집으로 내려가는 차 속에서 눈을 감으니 멍하니 창밖을 보시던 모습과 떠나려는 날 보고 눈물을 글썽이시던 시작은 아버님의 모습이 눈에 아른거린다. 뿐만 아니라 젊고 젊은 나이에 이 땅을 떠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한치 앞이 보이지 않아 절망에 떠는 S집사의 모습을 떠올리니 나 역시 어찌할 고로 울고 싶어진다. 다음 날 나는 마음을 다져먹고 편지를 쓰기 시작한다. 여호와의 전의 산으로 오십시오. 말일에 여호와의 전이 모든 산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어진 사람은 산을 좋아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물을 즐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참으로 높은 산에 올라가 탁 트인 너른 들판을 바라보면 우리 가슴 또한 너른 들판을 다 담을 만큼 넓어지는 것 같은 상쾌함을 느낍니다. 그래서인지 성경에 등장하는 여러 산들이 중요한 사건의 배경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모리아산, 모세가 소명을 받았던 호렙산, 십계명을 받았던 시내산, 그리고 엘리야와 바알, 아세라 선지자들의 대결이 벌어졌던 갈멜산 등이 우리에게 선민을 위한 하나님의 사역을 기억하게 해주는 대표적인 산들입니다.
본문 이사야 2장 2절에서 3절에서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또 다른 한 산 곧 여호와의 전의 산으로 만민을 초청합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면 이사야가 말하는 여호와의 전의 산은 신약교회를 가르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와의 전의 산, 곧 주님의 교회로 모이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과연 거기에 무엇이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최후의 승리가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있습니다. 죄의 해결과 함께 참된 영원한 안식이 있습니다. S집사여, 지금 내 생명이 이 땅에서 살 수 있겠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낫는다는 소망만이 나에게 주는 복음이라고 생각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S집사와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인정했으면 좋겠는데 인정이 되는지요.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죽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알고 믿어지는지요. 바라기는 이제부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여호와의 산에 올라 믿음으로 굳게 서는 S집사가 되길 원해요. 수락산이라는 단어를 보면서 이 말씀을 준비했는데 모쪼록 더 이상 방황하지 말고 여호와의 전의 산 주님의 교회로 마음을 정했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계신 교회가 아니면 S집사가 어디서 최후 승리, 진리의 말씀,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을까요? 부디 주님의 뜻을 이루는 S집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멀리서나마 기도하며 응원할게요.